얘는 일단은 보면 수필이야, 수필. 이런 것들은 수필은 종류가 뭐 있는지 기억나지? 뭐하고 뭐 있어? 경수필, 중수필. 근데 얘는 경수필. <clears throat> 경수필이고 그 다음에 수필은 늘 언제나 특징적인 부분들을 볼 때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 수필이라는 걸 크게 어렵게 생각 없이 크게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자기가 작가가 혹은 여기 있는 서술자가 경험한 걸 바탕으로 해서 어떤 교훈을 전달해주고자 하는 거야. 그러니까 늘 언제나 뭐 회상적이다, 그 다음에 교훈적이다 이런 것들이 따라오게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이제 말하자면 참새를 통해서 뭐를 얘기하는 거냐? 바로 우리 민족의 여유로움에 대해서 얘기를 해준 거야. 우리 민족의 여유로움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보면서 기억을 하면서 갈 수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보자고. 자, 내용을 보면 짹짹짹짹 무참새의 조잘되는 소리, 반가운 소리다. 벌써 아침나절인가. 오늘도 맑고 고운 아침 울타리에 햇발이 들어 따스하고 명랑한 하루를 예고해주는 귀여운 것들의 조잘되는 소리다. 기지개를 켜며 눈을 비빈다. 캄캄한 밤이 아닌가. 전등의 스위치를 누르고 책상 위에 시계를 보니 새로 3시다. <clears throat> 형광등만 환하다. 다시 눈을 감아도 금방 들렸던 참새 소리는 없다. 눈은 멀거니 천장을 직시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뭐 한 거야 그럼 지금? 뭐 한 거야? 여기서는 쉽게 얘기하면 참새 소리에 잠에서 깬 거지. 자, 그러면서 참새 소리에 대해서, 자, 여기서 참새 소리는 없다 그랬잖아. 그래서 이제부터 이걸 바탕으로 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거야. 그러면서 얘가 소재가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참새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참새는 공작같이 화려하지도 학같이 고귀하지도 않다. 꾀꼬리의 아름다운 노래도 접동새의 구슬픈 노래도 모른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참새는 화려한 새는 아니야. 꾀꼬리 아름다운 노래도 접동새의 구슬픈 노래도 모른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여기에 소리도 예쁜 새가 아니야. 그러니까 아주 이걸 가지고 뭐 얘기하는 거야? 평범한 참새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평범한 모습의 참새지. 자, 시인의 입에 오르내리지도 완산가에게 팔리지도 않는 새다. 그러나 그 조그만 몸매는 귀엽고도 매끈하고 색깔은 검소하면서도 조촐하다. 그래서 조그만 몸매는 귀엽고도 매끈하고 귀엽고도 조그만 몸매는 귀엽고도 매끈하고 색깔은 검소하면서도 조촐하다. 그래서 참새의 특징. 참새의 특징 첫 번째. 어린 소녀들처럼. 자, 그래서 이거 뭐뭐처럼이니까 직유법. 그래서 원관념 뭐야? 참새를 비유하는 거죠. 모이면 조잘된다. 아무 기교 없이 솔직하고 가벼운 음성으로 째깔째깔 조잘된다. 그러면서 어린 소녀처럼 모이면 조잘된다. 두 번째, 기교도 없고 솔직하고 가벼운 음성으로 째깔째깔 조잘되고 쫓으면 후루룩 날아갔다. 금방 다시 운다. 세 번째. 그 다음에 우리나라 방방곡곡 마을마다 집집마다 없는 곳이 없다. 네 번째, 참새의 특징을 주르르 나열해주고 있는 거예요.
진달래꽃을 일명 참꽃이라 부르는 것은 무슨 까닭인가? 삼천리 강사 가는 곳마다 이 연연한 꽃이 봄 소식을 전해주지 않는 데가 없어. 기쁘든 슬프든 우리의 생활과 떠날 수 없이 가까웠던 까닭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민들레를, 아니, 민들레란다. 진달래꽃을 일명 참꽃이라 부른다. 그러니까 진달래꽃 이퀄 참꽃인데, 그럼 저 참새도 우리의 일상하고 가까운 새다라는 걸 유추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나오는 내용. <clears throat> 그래서 민요시인 김소월이 다른 꽃 다 버리고 오로지 약산의 진달래를 노래한 것도 다 이 나라의 시인의 까닭이다. 하고한 새가 많건만 이 새만을 참새라고 부르는 것도 같은 뜻에서다. 이 나라의 민요 시인이 노래를 한다면, 새를 노래한다면 당연히 이 새가 앞설 것이다. 우리 집 추녀에서 보금자리라고 우리 집 울타리에서 자란 새가 아닌가. 이 새 울음에 동창에 해가 들고 이 새 울음에 지붕에 벚꽃이 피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마찬가지로 우리의 생활과 요것도 마찬가지다. 여기 요렇게 우리의 생활과 밀접한 참새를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의 생활 속에서 밀접하게 있는 거야. 자, 그러면서 미물들도 우리와 친분이 같지가 않다. 제비는 반갑고 부엉새는 싫다. 까치 소리는 반갑고 까마귀 소리는 싫다. 이 참새처럼 한 집안 식구까지 살아온 새도 없고 이 참새 소리처럼 아침에 반가운 소리도 없다. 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반가운 존재, 우리하고 늘 가까이 있었던 존재인 참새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서 위어 위어 긴 목소리로 새 쫓는 소리가 가을 들판에 메아리 친다. 들곡식을 축내는 새들을 쫓는 소리다. 그렇게 보면 참새도 우리에게 해로운 새일지 모르지만 봄 여름에는 벌레를 잡는다. 그러니까는 해로운 새일 수도 있지만 봄 여름에는 벌레를 잡는 거니까 이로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 논의 허수아비를 헤엄치고 새를 쫓아 날아먹는 것은 그만이긴 하지만 쥐잡듯 잡아 없애질 않는다. 우리가 허수아비를 내놓고 새를 잡지만, 아니 저 새를 쫓지만 막 잡는 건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우리 민족의 태도는 그냥 여유 있게 쫓아버리는 거지. 야, 우리 농사하는데 방해하지 말고 저리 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일로 와, 넌 죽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서 만일 참새를 없애자면 그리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그래서 실제로 선생님이 그 신비한 TV 서프라이즈인가? 그거보다 봤는데 참새가 어느 날 그 옛날에 중국의 모택동이 그 말하자면 이제 시찰 같은 걸 나갔는데 참새들이 나달을 쪼아 먹는 걸 본 거야. 그래갖고 나달을 쪼아 먹는데 참새 떼가 너무 많으니까 나달을 쪼아 먹는 게 이제 짜증이 났는지 모택동이 시킨 거야. 마오쩌둥이. 야, 참새 싸그리 다 잡아. 그래갖고 참새를 싸그리 잡았대. 진짜로 참새를 막 뭐 독약도 풀어놓고 그러면서 싸그리 잡았대. 그래갖고 참새를 수백만 마리 수천만 마리를 죽인 거야. 그랬더니 문제가 생겼어. 농사가 안 돼.
쉽게 얘기하면 참새들이 벌레를 잡아먹고 뭐하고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솎아내고, 물론 나달도 먹지만 그런 것들이 생겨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참새떼가 사라지면서 거기 논밭에 무수한 벌레들이 생기고 잡초가 생기게 되고 이렇게 되면서 흉년이 들어버린 거야. 흉년이 들면서 순식간에 수백 명이 굶어 죽는 상황이 생긴 거야. 그래서 중국의 1970년대에 있었던 중국의 대기근에 영향을 끼친 게 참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참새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여기서도 본 것처럼 참새가 나쁜 역할도 하지만 이런 역할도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만일 참새를 없애자면 그게 불가능한 일이 아니야. 시진핑처럼, 아니 시진핑이라다. 시진핑이라다. 모택동처럼 자기 싸그리 잡아갖고 죽이려면 죽일 수도 있어. 근데 반드시 추녀 끝에 서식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특히 서식하는 지가 추녀 끝에, 서식하는 서식지가 추녀 끝에 있기 때문에 잡기도 더 쉬워. 그러나 그렇게 외면하지도 않고 이삭이나 북대기 깔이나 젖속에 나달, 수치의 밥풀까지 인색하진 아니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는 거야? 바로 참새의 먹이를 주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서 새를 쫓는다라고 하지 않고 새를 본다라고 하는 것도 애기같이 귀엽귀엽게 부드러운 맛이다. 그리하여 저녁 때는 다 같이 집으로 돌아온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까지는 또 뭘 얘기하는 거냐? 우리 민족이 참새를 대하는 태도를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러면서 지금 생각하면 황금빛 들판에서 푸른 하늘을 향하여 위어 위어 새 쫓는 소리도 유창하기만 하다. 유장하기만 하다. 새 보는 일은 대개 소녀들의 일이다. 문득 목단이 모습이 떠오른다. 그래서 자, 여기서 과거 회상이죠. 참새를 통해서 과거를 회상하게 되는 거예요. 목단이는 우리 집 앞 논에 새를 보러 매일 오는 아랫말 처녀다. 나는 웃는 목단이가 공주 같다고 생각한 일이 있었다. 나보다 너댓 살 손이라 누나라 불러달라 했지만 나는 굳이 목단이라 부르고 누나라고 불러주지 아니했다. 그는 가끔 삶은 밤을 까서 나를 주곤 했다. 혼자서는 종일 심심한 까닭에 내가 날마다 와서 같이 놀아주길 바란 것이었다. 그도 만일 지금 살아있다면 물론 할머니가 되었을 것이다. 그래서 참새를 통해서 과거 회상을 하고 그 다음에 시간이 그만큼 많이 흘렀다는 걸 또 보여주기도 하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썸녀죠, 썸녀. 썸 탄 거죠? 참새 하나로 과거에 그 먼 옛날 썸을 탔던 여인을 소환시킨 겁니다. 자, 그러면서 폐가한 집을 가리켜 참새 한 마리 앉는 집이라고 한다. 또 참새 많이 모이는 마을을 복마을이라고도 한다. 후덕스러운 말이요 이유 있는 말이기도 하다. 참새는 양지 바르고 참 풍한 곳을 택한다. 여러 집이 오밀조밀 모인 대초원을 택하고 나달이 풍족하고 방학하려는 부유한 마을을 택하니 복지일 법도 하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참새가 많으면 복을 받은 마을이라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참새가 먹을 게 많으니까 그만큼 풍족하다는 얘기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풍족한 마을에서는 새한테도 각박하지가 않다. 자, 새한테도 각박하지가 않아요. 그럼 무슨 얘기냐? 나누어줄 나달이 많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언젠가 나는 어느 새장수와 만난 적이 있었다. 조롱 안에는 식자매, 잉꼬, 문조, 까나리아, 카나리아, 기타 이름 모를 새들도 많은데 나는 참새만 없네 하다가 즉시 뉘우쳤다. 실은 참새가 잡히지 아니해서 다행인 것을. 나는 어려서 조롱을 본 일이 없다. 그래서 새장을 얘기하는 거라고 보면 되겠죠. 시골에서 새를 조롱에 넣어 기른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다. 제비는 찾아와서 논어를 읽어주고, 까치는 찾아와서 반가운 소식을 전해주고, 꾀꼬리는 문 앞 버들가지로 오르내리며 머리 곱게 벗고 담배판에 김말로 가라 라고 일깨워주고, 또한 참새는 한 집에 한 식구인데 조롱이 무엇이 필요하랴. 뒷문을 열면 진달래 개나리가 창으로 들어오고, 발을 걸으면 복사꽃 살굽고 가지각색 꽃이 철따 날고, 뜰 앞에 개석에는 푸른 이끼가 이슬을 머금고 있다. 그만큼 우리 주변에서 가까운 거, 진짜로 가까운 거, 자연 그대로 있는. 자, 여기에 만약 꽃꽂이를 한다고 하면 꽃가지 꺾어 방 안에서 시들리고, 돌을 방구석에 옮겨놓고 먼지를 낮춰 이끼를 말리고, 또 새를 잡아 가둬놓고 그 비명을 향락하는 자가 있다면 그는 분명 악취미요, 그것은 살풍경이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민족은 이런 것과는 거리가 멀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 이거 악취미요 살풍경이었을 거다. 그래서 작가의 비판적인 태도지. 작가는 그런 새 조롱에다 넣어서 새를 기르는 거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 이제는 이 참새도 씨가 져서 천연기념물로 보호대책이 시급하다는 이야기다. 세상에 참새들조차 명맥을 보존할 수 없게 되었는가? 그동안 이렇게 세상이 변했는가? 생각하면 메마르고 삭막하고 윤기 없는 세상이다. 그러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대사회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서 달 속의 돌멩이까지 캐내도록 악착같이 발전해가는 인간의 지혜가 위대하다면 무한히 위대하지만, 한편 인간의 행복을 위하여 한 마리 참새나마 다시금 아쉽고 그립지 아니한가. 연화봉에서 하계로 쫓겨난 양소유가 사바풍상을 다 겪고 또 부귀공명을 한껏 누리다가 석장 깊은 노승의 성진 한마디에 황연대가 옛 연화봉이 그리워 다시 황연봉으로 돌아갔다. 이거 뭐요? 소설 구운몽의 얘기죠. 구운몽. 구운몽의 얘기예요. 구운몽. 자, 이런 구운몽의 얘기를 갑자기 꺼내는 이유는 뭐냐라고 얘기하는 거. 말 그대로 연화봉에서 하계로 쫓겨난 양소유가 풍상을 온갖 풍상을 다 겪고 부귀공명 한껏 누리다가 석장 깊은 노승 스승인 육관대사의 성진 한마디에 황연대가 옛 연화봉이 그리워 다시 연화봉으로 돌아갔다. 깨달음을 얻은 거야.
그래서 깨달음을 얻고 아, 인생이 무상하고 그 다음에 소유하는 거, 소유욕에 대한 것들을 버려야 되겠구나, 욕심을 버려야 되겠구나, 그걸 깨닫고 가는 것처럼 우리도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그 얘기를 꺼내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이에요. 짹짹짹 잠결에 스쳐간 참새 소리는 나에게 무엇을 깨우쳐 주려는 것인가? 날더러 어디로 돌아가라는 것인가? 40년간 꿈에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네 소리 무슨 인연으로 40년 전 옛 추억 가버린 소년 시절 고향 풍경을 이 오밤중에 불러일으켜놓고 어디로 자취를 감춘 것이냐? 잠결에 몽롱하던 두 눈은 이제 씻은 듯 깨끗하다. 나는 문득 일어나 불을 피워 차를 달이며 고요히 책상머리에 앉는다. 그러면서 이런 참새 소리를 통해서 과거를 떠올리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학습 활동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 시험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물론 우리가 이제 또 코로나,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수행평가가 될 수도 있겠지만 잘 기억해 볼 때 참새 이미지는 조그맣고 몸매가 귀엽고 매끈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참새라 불린 까닭은 뭐다? 마찬가지로 우리 생활과 밀접하니까. 이거는 다 보고 기억만 해두세요. 생활과 밀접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참새를 대하던 우리 민족의 태도는 뭐를 볼 수 있어? 그냥 먹을 걸 좀 먹게 놔둔다든지 이렇게 하지? 그래갖고 너그럽고 베푸는 모습을 보이는 거고. 그 다음에 참새 관련된 어린 시절의 추억, 그 목단이라는 여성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떠올리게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서 참새 현실에 대해 작가가 서술한 부분 이렇게 되는데 참새에 대해서 작가가 서술한 부분, 작가 자체가 서술한 부분은 무엇이 되느냐 라고 하는데 참새가 없어지는 거, 참새 자체를 천연기념물로 지정을 한 해 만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근데 실제로 이렇게 계획을 했다가 참새가 한참 없어졌다가 요즘은 다시 참새가 굉장히 많아진대요. 참새가 많아져가지고 사람들이 이런 부분들의 경각심을 깨달았는지 진짜로 옛날에는 그게 진짜 참새구이인지 몰라도 선생님도 옛날 사람이잖아. 포장마차에 가면 참새구이라고 팔았어 실제로. 그래갖고 무분별하게 잡기도 했는데 들리는 소문에 그게 비둘기기도 하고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지금도 보면 뭐 비둘기 잡아서 파네 어쩌네 뭐 먹네 마네 그런 얘기도 하잖아. 그런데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하여간 참새가 많이 없어졌는데 요즘은 다시 살아났는데 그런 걸 보면서 뭐를 느끼는 거야? 현대 사회에 메마른 모습을 보게 되는 거지. 메마른 모습. 메마르고 인정 없는 그런 모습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직접적으로 메마르고 윤기 없는 세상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서로에 대한 배려도 없고 저기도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작가의 태도는 당연히 비판적이 되겠지. 그지? 자, 이런 것들을 잘 고려를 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작가가 참새를 통해 독자에게 전달하려는 말은 당연히 뭐겠어요? 뭐겠어요?
인정을 베푸는, 인정을 베푸는 것?
응? 그렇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자연과 더불어서 사는 것을 얘기하는 거야. 자연과 더불어서.
자연과 더불어 사는 삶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쉽게 할 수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좀 꼭 이런 작품들을 한 번씩 다시 읽어보도록 하셔야 돼요. 알겠죠? 자.